자, 오늘로써 오클라호마가 끝났습니다. 오클라호마가 끝났으니까 어떻게 지나왔는지 또 루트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4일차에 캔자스 백스터 스프링스를 지나서 15일차가 되면서 오클라호마가 시작됐죠. 요 구간 비니타라는 마을이 15일차 80.26km 달려서 비니타에 머물렀고, 16일차는 이렇게 지났어요. 지나서 텔사라는 마을에 132km까지 달려서 16일차 총 주행거리 1400km 정도 나왔고, 17일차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달려서 스트라우드까지 갔어요. 73km 달렸고 17일차. 18일차에 오클라호마 시티에 진입을 했네요. 이렇게 해서 그때 117km 달렸나? 1594km. 그리고 19일차에 휴식을 한번 했어요. 이때 윤영쌤의 타이어와 패치, 아니 튜브 구하면서 여기 이상하게 꼬였던 루트 66 구간을 연결하는 걸 완성 connecting 했고, 그 다음에 20일차에 엘리노라는 이제 코아 캠프장까지 갔었죠. 여기 20일차. 그 다음에 21일차에 캠프장에서 출발해서 클링턴 마을까지 84.72km. 이때부터 하여튼 더워가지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달리기 시작했죠. 캠프장부터. 그 다음에 22일차에 이렇게 달렸어요. 사워마을까지. 어제 도착했죠. 78.79km. 총주행거리 1881km. 그리고 23일차 오늘 여기 오클라호마가 끝나서 요 경계선을 넘어와서 지금 머무는 곳이 삼록이라는 마을이에요. 그래서 삼록에 도착해서 71.61 오늘 달렸고, 23일차 끝내면서 1953km 총 주행거리가 나와서 오클라호마가 총 9일에 걸쳐서 끝냈습니다. 오클라호마였습니다.
부서진 파도 소리 새하얀 갈매기 바닷바람 내 가슴을 할퀴던 한여름의 크리스마스 그 기억의 조각들 어디에 있다 해도 내 마음은 그대와 영원히. 해질 무렵 맨 처음 가로등 켜질 때 어둠의 거리를 나서면 시간은 멈추고 지지 않는 저 석양은 대답 없는 나를 쳐다볼 뿐. 그대 나의 사랑 이제 모두 잊어버렸나. 꿈속에서 그려보는 오직 두 사람만의 크리스마스. Oh, 너를 잃어버린 나의 두 눈에도 언젠가는 눈물이 마르겠지. 울고 싶게 빛나는 모래 위에 발자국 가만히 두 눈을 감으면 메아리 되어서 들려오는 그 목소리 뭉게구름처럼 사라질 뿐. 그대 나의 사랑 이제 모두 잊어버렸나. 꿈속에서 그려보는 오직 두 사람만의 크리스마스. Oh, 너를 잃어버린 나의 두 눈에도 언젠가는 눈물이 마르겠지. 깊은 바다를 보며 감싸는 어깨 사라져간 슬픈 기억 소리 부서지는 파도 소리 새하얀 갈매기 바닷바람 내 가슴을 할퀴던 한여름의 크리스마스. 그 기억의 조각들 어디에 있다 해도 내 마음은 그대와 영원히.
부서진 파도 소리 새하얀 갈매기 바닷바람 내 가슴을 할퀴던 한여름의 크리스마스 그 기억의 조각들 어디에 있다 해도 내 마음은 그대와 영원히. 해질 무렵 맨 처음 가로등 켜질 때 어둠의 거리를 나서면 시간은 멈추고 지지 않는 저 석양은 대답 없는 나를 쳐다볼 뿐. 그대 나의 사랑 이제 모두 잊어버렸나. 꿈속에서 그려보는 오직 두 사람만의 크리스마스. Oh, 너를 잃어버린 나의 두 눈에도 언젠가는 눈물이 마르겠지. 울고 싶게 빛나는 모래 위에 발자국 가만히 두 눈을 감으면 메아리 되어서 들려오는 그 목소리 뭉게구름처럼 사라질 뿐. 그대 나의 사랑 이제 모두 잊어버렸나. 꿈속에서 그려보는 오직 두 사람만의 크리스마스. Oh, 너를 잃어버린 나의 두 눈에도 언젠가는 눈물이 마르겠지.
깊은 바다를 보며 감싸는 어깨 사라져간 슬픈 기억 소리 부서지는 파도 소리 새하얀 갈매기 바닷바람 내 가슴을 할퀴던 한여름의 크리스마스 그 기억의 조각들 어디에 있다 해도 내 마음은 그대와 영원히. 부서진 파도 소리 새하얀 갈매기 바닷바람 내 가슴을 할퀴던 한여름의 크리스마스 그 기억의 조각들 어디에 있다 해도 내 마음은 그대와 영원히. 해질 무렵 맨 처음 가로등 켜질 때 어둠의 거리를 나서면 시간은 멈추고 지지 않는 저 석양은 대답 없는 나를 쳐다볼 뿐. 그대 나의 사랑 이제 모두 잊어버렸나. 꿈속에서 그려보는 오직 두 사람만의 크리스마스. Oh, 너를 잃어버린 나의 두 눈에도 언젠가는 눈물이 마르겠지. 울고 싶게 빛나는 모래 위에 발자국 가만히 두 눈을 감으면 메아리 되어서 들려오는 그 목소리 뭉게구름처럼 사라질 뿐. 그대 나의 사랑 이제 모두 잊어버렸나. 꿈속에서 그려보는 오직 두 사람만의 크리스마스. Oh, 너를 잃어버린 나의 두 눈에도 언젠가는 눈물이 마르겠지. 깊은 바다를 보며 감싸는 어깨 사라져간 슬픈 기억 소리 부서지는 파도 소리 새하얀 갈매기 바닷바람 내 가슴을 할퀴던 한여름의 크리스마스 그 기억의 조각들 어디에 있다 해도 내 마음은 그대와 영원히. 부서진 파도 소리 새하얀 갈매기 바닷바람 내 가슴을 할퀴던 한여름의 크리스마스 그 기억의 조각들 어디에 있다 해도 내 마음은 그대와 영원히. 해질 무렵 맨 처음 가로등 켜질 때 어둠의 거리를 나서면.